요한계시록의 중심부에 세 가지 종류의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린 양 예수께서 일곱 인으로 봉인된 두루마리의 인을 떼시면서 나타난 재앙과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나타난 재앙을 지난 몇 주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심은 세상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회개하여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통해 거듭 경고하셔도 돌이켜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숭배를 일삼고 허탄하고 허무한 것으로 위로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대재앙을 준비하십니다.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히 담겨있는 금대접 하나씩 주시고 대접을 쏟을 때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땅에 쏟아지게 하십니다. 그런데 마지막 대재앙을 이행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곳 건너에 안전한 처소를 예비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비해 놓으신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 생명의 말씀 1번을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므로 근심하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한 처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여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도들을 예비한 곳으로, 안전한 처소로 피할 길을 여셔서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를 건너가게 하신 후에 진노가 가득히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 부으십니다.
여기에 유리바다를 건넌 성도들은 7년 대환란 중에 믿음을 지킨 자들입니다. 2절을 보면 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다 살펴봤으니까 이제 환히 아시죠? 7년 대환란 중에 사탄이 어떻게 총공세를 벌이는지 기억나실 겁니다. 사탄이 용으로 비유가 되었는데 교회를 삼키려고 교회 앞에 입을 딱 벌린 채 엎드려 있었지요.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자 입에서 물을 강처럼 토하여 교회를 휩쓸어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땅을 가르시면서 물이 다 땅속으로 들어가 사탄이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 일들이 42달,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3년 6개월 동안 있을 것이라 하여 그 기간을 어떤 환란이라 그랬죠? 전 환란이라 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자 사탄은 이제 교회가 아니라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공략해서 넘어뜨리려고 총공세를 벌입니다. 이때도 기간이 성경에 나와 있었죠. 42달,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3년. 다시 할게요. 42달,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3년. 그래요. 한때, 두때, 반때가 1년, 2년, 반년이잖아요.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상징적으로 말씀하셔서 그런 기간이 있는데 이때가 바로 성도들이 참 힘든 때다. 성도의 권세가 깨어져 나가는 때다. 이 말은 견디기 어려운 때다. 사탄이 용으로 비유된 사탄이 바다에서 한 짐승을 불러내어서 그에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매혹당할 수밖에 없는 굉장한 권능을 줍니다. 그리고 땅에서도 한 짐승을 불러내는데 그에게는 어떤 권세를 주었지요? 다시 할게요. 땅에서 한 짐승을 불러내는데 그에게 어떤 권세를 주었으니? 입의 권세를 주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미혹해서 짐승과 용을 경배하게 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여 사탄의 종노릇을 하며 그렇게 되면은 밤낮 뭘 얻지 못하리니? 쉼을 얻지 못하리니. 안식이 없는 인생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사탄의 종노릇하게 만드는 거예요. 짐승의 표를 받지 않기가 불가능한 것이 매매가 불가능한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자 인내할 때에 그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살림에 자녀들 키우고 또 그 자녀들 키우고 어려운데 또 교회도 세우고 우리 그렇게 살아갈 때 얼마나 힘듭니까? 정말 견디다 못해 쓰러질 순간들이 있어요. 찬송가 337장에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제가 어제 설교 마무리하다가 오늘 박요한 목사님이 대입의 부목사님께 맡기고 함께 참여한다 그래서 이 찬송을 부를까 말까 했어요. <laughs> 주름 잡으면 안 되잖아. 그렇지만 주님은 또 엄치 목사의 찬양도 기쁘게 받으실 줄 믿고 <laughs> 불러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도 힘들 때가 있고 자녀들을 키우며 우리 생업을 감당하며 직장에서 참 희한한 동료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견디다 못해 쓰러질 지경이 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그때마다 주님이 개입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애들 셋 키우는데 시골교회 목사가 애들 셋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정말 깔딱고개를 넘는다니까 숨이 어떻게 넘어가요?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하나님이 또 희한하게 도움을 다 주시는 거예요. 목회도 힘들 때가 있어요. 성도님들도 얼마나 교회 생활이 힘듭니까, 사실. 세상에 있을 때는 교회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니까 나오지. 나와봐. 이게 교회 생활하면서 사람 겪으면서 천국길 가는 게 철로 역정이야. 그래, 목회가 힘들 때 있어요. 성도님들도 힘들고 목사도 힘들어요. 마음의 상처도 받고 목회 못하겠다. 견디고 견디다가 견디다 못해 딱 쓰러질 즈음에 하나님께서 어떤 교우를 통해서 또 따뜻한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힘을 얻어요. 그렇게 20년을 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들이 후환란, 전환란 7년, 꼭 7년이 아니죠. 더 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1000년이 하루 같으니까. 그 어려움을 믿음을 지키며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이겨낼 때에 아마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가 되었을 때에 주님이 그들 앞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다 놓으시고 그 길을 건너 예비하신 안전한 처소로 옮겨주셨다고 믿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도움을 받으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리바다 건너편에 서서 이 성도들이, 짐승의 수를 이겨낸 성도들이 하나님의 금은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는데, 요한 사도는 그 노래의 제목을 붙이기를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다라고 붙입니다. 이것은 그때 성도들의 기쁨이 마치 홍해 바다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과도 같고, 이스라엘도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말세의 성도들도 대환란 중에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다, 이렇게 붙여서 부른 겁니다. 여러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왕을 상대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막 10가지 재앙으로 내리쳐도 꿈쩍을 않다가 좀 힘드니까 정 가려거든 아이들은 두고 가라. 또 그래서 하나님이 재앙을 그치게 하면 또 일어나가지고 괴롭히면서 또 하나님이 재앙을 주면은 그럼 가되 가축들은 두고 가라. 가되 멀리 가지 마라. 마지막으로 장자들을 치자 내가 졌다 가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발효시키지도 못한 반죽으로 급히 빵을 구워 만들어 먹고 급히 탈출을 했어요. 야, 이제 살았다 그러고 한숨 돌리려고 어디 갔냐면 아늑한 장소로 간 거예요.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예요. 북으로는 산이 있고 남으로는 사구, 모래 언덕이 있고 앞에는 멋진 홍해가 딱 있고 뒤에는 이제 자기들이 걸어온 애굽의 길이 딱 있는 배산임수 딱 쉬기 좋은 곳에 갔어요. 근데 와, 정말 갑자기 뒤에서 애굽의 바로왕이 정예 부대를 이끌고 막 코앞까지 들이닥친 거예요. 야, 정말 탈출구는 딱 거기 하나인데 거기로 지금 누가 들어와요?
예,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하나님께서 다 홍해를 갈라서 그 바닷길을 마른 땅을 걷듯이 건너게 하셨는데요. 애굽 군대가 그 길을 따라서 바다 한가운데 딱 들어섰을 때에 하나님이 갈라놓았던 바다를 합치면서 세상에 그토록 400년 동안 괴롭히던 애굽 사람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볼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싹 소멸시켜 주셨을 때에 바다 건너에서 그 광경을 보는 이스라엘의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노래를 불러요. 그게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인데 한 소절만 봅시다. 출애굽기 15장 11, 13절 생명의 말씀 2절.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피할 곳을, 안전한 처소를 예비해 놓으시고 그리고 기이한 능력으로 길을 열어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신 은혜가 바로 이스라엘이 부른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넜어요. 여러분, 홍해는 색깔이 어떨까요? 홍. 여러분, 홍단 몰라요? 홍 무슨 색깔이야? 그래요. 붉은 바다를 건넌 거예요. 붉은 빛이 강도는. 근데 이 성도들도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유리바다의 밑에 불이 싹 어른거려. 무슨 색깔이야? 파란색? 녹색? 검은색? 크게 할 때까지 한다? 그래요. 붉은 빛이 반도는 유리바다 위를 다 건너게 하셔요. 이 홍해를 가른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그죠? 유리바다. 그러나 홍해를 갈랐을 때처럼 그 은혜로 길을 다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 곁에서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데 이 어린 양 노래는 뭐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노래한 것입니다. 길을 열어주셔서 기뻐서 부른 거 아니에요. 대재앙을 피하게 해주셔서만 부른 거 아니에요. 구원을 완성해 주신 게 너무 놀라워서 부른 거예요. 그래서 크고 놀라우시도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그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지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놀라운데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미하는 성도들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예요.
이 노래는 성도들로 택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죄인된 우리를 성도로 택해 주신 것도 고마운데 모든 환난, 피약, 핍박, 시험, 미혹 중에 믿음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서 영생에 이르도록 끝까지 견인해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 이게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복, 최고의 복, 기적 중에 최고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나님은 놀랍게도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속죄의 제물로 내어주셔서 그 아들과 우리를 맞바꾸셨어요. 여러분, 홍해를 가르신 것만이 능력이겠습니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것만이 능력이겠습니까? 그 어떤 능력보다도 놀라운 능력은 우리를 사랑하신 거거든요. 우리 같은 죄인을 택해 주시고 구별해 주시고 믿음을 지켜주시고 견인해 주셔서 우리가 뭐라고 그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자리로 구별하여 거기까지 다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이 능력입니다. 최고 능력입니다. 제 친구가 강화에서 목회를 했어요. 지금은 큰 교회 가 계신데, 그 강화에서 목회할 때 어느 날 교회 마당에 시멘트 바닥인데 갑자기 물기가 이렇게 올라오더니 그 교회 바닥에 십자가 모양이 나타나더래. 신기하다고 보고 있는데 그 다음날도 또 그 다음날도 계속 동네 사람들이 이제 와서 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방송국에서 와서 여러분 혹시 뉴스로 보셨죠? 아, 못 보셨나요? <laughs> 그 강화의 어느 교회에 그 교회 마당에 십자가로 이게 물기가 올라와서 십자가 모양이 다 된다는 거 못 보셨나요? 아, 그렇구나. 우리 다 놀래가지고 내가 그 친구한테 물었어요. 야, 황 목사, 야, 그 십자가 때문에 동네 분들 혹시 교회 나온 분들 좀 있나? 했더니 한 명도 없어요. <laughs> 놀랍고 신기한 능력, 그것과 감동의 능력은 차원이 다르죠. 여러분, 강화군이요, 그 군 하나의 감리교회가 4개 지방에 128개 교회야. 우리 성도들은 어지간하면 안 놀래네. <laughs> 우리 진주지방은, 우리 여기 진주지방은 함양, 산청, 합천, 거창 4개 군에 진주시 하나 합쳐서 한 개의 감리교 지방이야. 그리고 35개 교회가 있어.
근데 대전쯤부터는 그냥 어지간하면 감리교회들이 군 하나에 지방이 하나 아니면 두 개인데 지방이 하나가 되려면 최소 24개 교회가 있어야 돼요. 근데 강화는 한 개 군에 4개 지방. 그래서 이름이 그래. 강화동, 강화서, 강화남, 강화북지방이야. 그 교회 전체 숫자가 다 합치면 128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 보실 때 귀하겠어. 정말요. 귀해요. 근데요, 거기는 진짜 왜 감리교가 그렇게 이제 뿌리를 내리냐면, 그 장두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거기 김씨성을 가진 부인이 교회를 나오게 됐는데 분홍이야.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야, 내가 종을 부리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그래서 종들에게 다 그 살길을 열어주고 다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제가 박능일 씨도 알고 있는데 거기 교산교회라고, 그 교산교회가 강화의 감리교 뿌리가 되는 교회인데 거기 그분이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야, 내가 이 많은 땅을 혼자 갖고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소작인들 다 불러다가 그 땅 문서 있잖아요. 그분들이 돈이 없어서 맡기고 종이 된 건데 그거 다 돌려줬어요. 그래서 이제 동네 사람들이 그걸 보고 와, 우리도 누굴 믿어야 되겠다? 예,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한 자녀로 한 마음이 되어 주님을 섬기자 그래서 박능일 씨처럼 이름을 다 일자로 바꿨어. 그래서 권신일, 정천일, 주신일 이 일자 돌림을 이렇게 한 사람이 60명이 이렇게 될 정도가 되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능력 중에 최고의 능력은요, 땅바닥에 십자가 물기로 나오는 그런 능력이 아니고 무슨 능력? 사랑의 능력. 이게 차원이 다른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그 성도들이, 짐승의 수를 이겨낸 성도들이 바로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능력, 택하여 부르신 다음에 그 예비한 처소까지 지켜주시면서 견인하면서 인도해 주신 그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크고도 기이하도다, 놀랍다다. 그 하나님은 참으로 의로우시도다. 우리 같은 죄인을 그렇게 인도하시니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 아닌가? 그 하나님의 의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이다 하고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던 것이죠.
여러분, 바울 사도도 그 능력과 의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봅니다. 로마서 8장 29절로 30절 생명의 말씀 3번. 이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택하시고 부르시고 불러서 죄인인데 그 아들의 피를 보시고 너는 의롭다, 내 자식이다 인정해 주시고 그렇게 말로만 하시지 않고 영화로운 모습으로 세워지도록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도 놀라운 것인가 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놀라운 것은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야, 이분들이 대환란을 이겨낸 분들인데 다들 영웅담이 있을 텐데, 영웅담. 그렇지 않습니까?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한 200년 동안 박해를 견뎌낸 이 교회가 200년 동안 각각 흩어져 있으니까 예배도 형식이 다를 것 같고 교리도 달라졌을 것 같아서 니케아라는 곳으로 다 불렀어요. 325년에. 불렀더니 교회 지도자들 중에 몸이 성한 분들이 없는 거라. 왜 그렇지요? 박해와 고문과 핍박 속에 눈을 잃은 분, 팔이 잘린 분, 불구가 된 분들이 수없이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다 지니고 있는 분들이죠. 이 믿음의 성도들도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늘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자기들의 의를 전혀 주장하지도 않고 자기 공로 전혀 내세우지 않아요. 오직 구원하신 주의 은혜가 우리를 건졌다라고만 노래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가야만 그 자리까지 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생명의 말씀 4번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여러분, 이렇게 걸어야만이 짐승의 수를 받지 않고 사탄에게 삼켜지지 않고 그 자리까지 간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이 성도들이 그 자리까지 갈 수 있었던 건 주께서 인도하심도 있었지만 오늘 자기들의 공로, 영웅담 전혀 내세우지 않고 구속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의만을 주장하지 않습니까? 고개를 드는 순간 우리는 삼켜지는 겁니다. 제게 성경을 가르쳐 주신 목사님이 계셔요. 난 그분 때문에 이 성경이 이렇게 놀라운 책인지를 알게 되었는데요. 그분은 구약을 하비루의 길이라는 한 권의 책으로 정리하고 신약을 죄인의 길이라는 책으로 한 권으로 정리하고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여정을 영성의 길이라는 책으로 정리를 했어요. 여러분 받아 적어서 또 사시면 안 돼요. 너무 두꺼워요, 한 권이 다. <laughs> 사고서 못 읽어요. 그분이 이제 저랑 가까이 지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그분이 어느 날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그 빛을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여정을 걷는데 어느 순간에 야, 그런 마음이 들더래. 산으로 치자면 내가 정상, 영적인 봉우리, 영봉에 올랐구나 하는 마음이 딱 들었는데 야, 그때 하나님이 자기에게 한 장면을 보여주시는데 기절할 뻔했대요. 사탄이 자기 바로 머리 위에서 자, 막말로 아가리를 딱 벌리고 침을 흘리면서 조금만 더 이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바로 머리 위에서. 그러니까 뭘 조금만 더 들라는 거야? 뭐를? 아가리를 때리는 게 아니고 아가리는 용이, 아가리, 아니 용이. <laughs> 대가리, 그래, 대가리. 아까 리자로 했으니까 뭐 아가리, 대가리. <laughs> 큰일 날 뻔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분 말씀이 이단의 괴수들이 뭐 배움도 별로 없고 무지렁이 같아도 영적으로는 그들이 영봉에 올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뭘 들었어? 내가! 이러면서 이제 교주는 되었지만 사탄에게 먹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이 혼란과 온갖 미혹과 또 교회 생활에서 우리가 겪는 많은 다양한 상황들, 발을 헛디딜 수밖에 없고 실망하게도 되기도 하고 또 교만하게 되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많은 상황들을 우리가 다 거쳐나가서 오늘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가서 어린 양의 노래를 함께 부르는 자리에 이르려면은 우리 오늘 이 성도들처럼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그 길을 가야만 될 줄로 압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모세의 일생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놀랐어요. 그 많이 나오는 구절이 뭐냐 하면 함께 볼까요? 모세가 여호와 앞에 엎드려, 그 수도 없이 엎드려요. 백성들이 거역하면 또 엎드리고, 불평하면 또 엎드리고, 길을 잃으면 또 엎드리고, 계속 엎드리면서 가요. 그래서 모세는 두 발로 가나안을 걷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엎드려서, 엎드린 그 거리만 계속 합쳐도 가나안 가. <laughs> 그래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은 엎드려 가는 것 같습니다. 엎드려 가야 됩니다. 오늘 이제 끝으로 하늘의 증거장막이 열리고 거기로부터 천사들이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금대접을 갖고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이 그걸 보고 장막 증거의 성전이다 한 것은 그 안에 언약궤, 성전이 열리면서 그 안에 언약궤가 보인 거예요. 그래서 증거장막 곧 성전이다 한 것인데, 이 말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행하실 때 기분 내키는 대로 하시는 게 아니라 무엇을 따라? 언약을 따라서, 말씀 따라서 정밀하게 정확하게 완전하게 이제 하나님의 구원 역사 심판을 이행해 나가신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 거죠. 오늘 우리 임권사님 기도 중에 하나님의 언약은 뭐라고 하셨죠, 임권사님 아까? 하나님의 언약은 틀림이 없다. 그죠? 영원하다. 그 언약을 따라 이제 내가 모든 걸 남은 여정을 진행할 거다 하는 걸 보여주신 게, 그래서 이제 요한이 증거장막 곧 성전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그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서 하나님 예비한 곳에 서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성도들처럼 우리도 다 그 자리까지 승리하는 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려면 바짝 엎드리는 수밖에 없다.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그의 도움을 구하며 가는 길밖에 없다. 안 그러면 삼켜진다. 내가 하는 순간 다 삼켜진다. 하는 걸 기억하고, 나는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주님이 이끌지 않으면 바로 넘어집니다. 이렇게 늘 주님 앞에 엎드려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오늘 그런 길을 걷기를 원하고 또 주님 그렇게 힘 주십시오. 잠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